네, 안녕하세요, 셀리님. 오늘 인터뷰 문의 주신 셀리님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제 이름은 셀리고요.
네.
저는 지금 여기 블랙타운 스테이션에서, 아, 블랙타운, <laughs> 다시. 저는 여기 웨스트포인트 쇼핑센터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제 나이도 말해야 하나요?
그러면 보통 이렇게 오전에 출근하시나요?
네. 오전에 출근해요. 9시 반까지 출근합니다.
아, 9시 반까지?
네.
여기는 무슨 쇼핑센터인가요?
여기는 웨스트포인트 쇼핑센터라고, 블랙타운에 있는 곳인데, 한인분들이 그렇게 많이 살진 않아요.
네. 그러면 보통 외국인 분들이 많이 거주하시는,
네, 외국 주로 필리핀 분들이랑 인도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네. 제가 촬영할 매장은 어떤 음식점일까요?
제가 일하는 곳은 태국 음식점이고 태국 음식을 팔고 있습니다.
네네. 아, 태국 음식점인가요?
저기 뒤로 보이는 노란색 <laughs> 저기입니다.
네. 많은 음식점 중에서 태국 음식점을 왜 선택하신 건가요?
네. 사실 저 아는 오빠 <laughs> 사장님이라서 일을 하고 있고요.
아, <laughs> 아, 네네.
그러니까 태국 음식점이지만 사장님은 한국 분이십니다. 네.
아, 보통 여기서 몇 시간 근무하시는 건가요?
하루에, 그러니까 제가 9시 반에 시작을 하면 4시에 퇴근을 해요.
네. 그럼 혹시 급여는 어느 정도 받고 계신가요?
급여는
뭐 대략적으로든.
대략 그냥 호주 법정 <laughs> 시급에 맞춰 받고 있습니다.
아, 법정 시급에 맞춰서. 아, 그렇군요.
네.
셀리 씨, 남편분은 어떻게 만나셨나요?
남편은 고등학교 때 제가 교회에서 만났습니다.
일명 교회 오빠라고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런 부류인가요?
<laughs> 맞아요.
<laughs> 만나셔서 몇 년 연애하시고 결혼하셨나요?
맞습니다. 3년 전에 결혼했, 7년 차이요. 7년 연애하고 3년 차이요.
아, 7년 동안 연애하시고 결혼하신 거예요?
네. 네.
그러면 남편분하고 같이 여가를 보내시는 시간이 많으신가요?
같이 쉬는 날은 딱 일요일 하루밖에 없어요.
그럼 제가 아는 한국 사회랑 거의 비슷하네요.
맞습니다.
네, 남편분의 장점 한번 얘기해 주세요.
<laughs> 일단 자기 일을 성실하게 잘 하고요.
네. 네네.
<laughs>
자, 이거는 제 개인적인 질문인데요. 워홀러 분들이나 학생 비자분들, 뭐 이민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한국 분 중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워홀로 오는 거 적극 추천합니다.
왜 적극 추천하시나요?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한인잡만 안 하고 뭔가 이제 외국인이랑 같이 어울리다 보면 영어도 느는 것 같아요.
네네.
저 주변 사람들 봤을 때.
음. 음.
제 친척 동생도 여기 워홀로 왔었거든요.
아, 진짜요?
그 영주권의 혜택이라는 게 있을까요? 영주권자의 혜택이랑 아니면 뭐 시민권자의 혜택이 다르게 돼 있나요?
일단 제가 알기로는 영주권만 있으면 5년마다 갱신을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5년마다 갱신을 해야 되는 건가요?
메디케어 혜택은 똑같고 딱히 차이가 있다면 대학교를 가실 예정이라면 시민권을 따셔야지만 정부에서 그 융자가 그 HECS라고 대학교 학비 융자가 되는 시스템이 있는데 네, 영주권자는 그게 혜택이 없고요.
네네. 네. 네네. 아, 아.
시민권을 따셔야지만 그 혜택이 있습니다.
보통 시제하면서 돈이 모자른 적이나 돈이 많은 적이 있나요?
네. 그런 적 있죠. 네.
아, 진짜 그럴 때는 혹시 슬쩍 하시나요? <laughs> 아니시나요?
<laughs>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 네. 잘 안 통하시네요. 제가 사장님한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보통 여기는 손님이 좀 많은 편인가요?
여기 손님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네.
음, 네.
저희가 이제 지점이 올림픽파크도 있고 본다이 쪽에도 있는데 여기가 제일 손님이 없는 편이고요.
네네. 아, 제일 없는 편이에요.
네.
그 손님이 없으면 약간 한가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네.
그럼 되게 편하신가요?
지루해요.
아, 지루해요.
네.
아, 차라리 손님이 많은 게 좋은 건가요?
시간이 차라리 바쁜 게 나은 것 같아요.
어, 되게 엄청 잘 청소하시는 것 같아요.
요식업은 깔끔해야 하잖아요?
네. 그렇죠. 역시 깔끔해야죠, 요식업은. 촬영 때문에 꼼꼼하게 닦으시는 건 아닌가요? <laughs> 여자분들이 일을 할 수 있게 된다면 영어는 어느 정도 해야 될까요?
네. 어느 지역이냐에 따라서 다를 것 같긴 한데 이쪽 지역은 한국 분들이 아예 없어요. 거의 네, 한국 분들이 아예 없고 그래서 영어를 조금은 하셔야지만 이제 손님이 요구하는 것들을 이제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여야지만 네, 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또 음식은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이거든요. 호주 사람들은 알러지도 많고 못 먹는 것도 많고 종교도 다양하기 때문에 되게 먹는 거에 예민해요.
그렇죠, 그렇죠. 어,
아니, 음식이 잘못 나가서 그 사람이 그걸 먹었다 그러면 되게 커지는 일들이 많아서 그런 걸 잘 이해할 수 있는 영어 실력은 돼야지.
음, 아,
네.
어느 정도 의사소통이 돼야 되는 레벨이 돼야 좀 가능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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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지금 주문이 나온 건가요?
네, 주문이 들어왔어요. 아직 열지 않았는데 그래도 뭐 팔 수 있는 거는 팔고 있습니다.
네.
You don't need cutlery? Oh, good. I'm taking home. Yeah. $10. Thank you. Pay by card? No, cash. Yeah. All good. Thank you. 15 minutes. That's okay. Yeah.
I'll get the chili basil sauce, stir fried dish with, yeah, I'll get.
Yeah, with the steamed rice, right? Yeah. Chili basil? Yeah, sure. It's coming. Yeah. Thank you.
저는 지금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안 들렸거든요. 들리셨나요?
네. Anything else? 어, 뭐야? 저희 아빠예요. <laughs>
아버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은진이 촬영하고 있거든요. 아, 또 이렇게 아버님이 또 오시네요. 아버님, 은지 씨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시죠.
아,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좋나요?
예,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하고 사니까.
네. 감사합니다.
알았어. 가.
셀리님, 블랙타운 쇼핑센터 오면은 태국 음식이 먹고 싶다. 그럼 어디로 와야 될까요?
당연히 여기로 와야죠.
여기가 어디죠?
컨타이. 여기 컨타이입니다.
홈타인가요?
네. 3층 푸드코트에 있어요.
3층 푸드코트, 블랙타운 3층 푸드코트에 있는 콘타이.
네. 한번 오세요. 진짜 맛있어요.
네. 음식점에서 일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한 말씀 하시죠. 조언도 괜찮고 아니면 뭐 응원의 메시지도 괜찮고.
네. 이제 식비가 절약돼서 좋고요. 손님이랑 뭐 하면서 이제 영어도 늘 수 있고, 그리고 저희 직원들이 이제 한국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직원들이랑도 이제 이야기하면서 영어를 늘 수 있어서 좋고, 그래서 약간 한인 식당보다는 이런 쪽으로 이제 찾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오시기 전에 어느 정도 기본적인 회화 같은 것은 한국에서 공부해서 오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셀리님이 인터뷰 촬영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셀리님의 앞날에 꽃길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Good day, mate. You can do it. <laughs>